자, 이 단원 들어갑니다. 이 단원의 제목은 거룩한 서성거림이에요. 거룩한 서성거림. 네. 서성거림이 필요해요. 거룩한 서성거림. 어, 거룩한 서성거림. 사랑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맴돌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역을 하게 하는 건 다 사랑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힘들어요. 어, 정말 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럼 내가 이제 안 하거나 못 하거나 지연되거나 그러면은 사실 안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어, 너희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직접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그렇죠. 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아버지께서 사랑하세요. 그래서 아버지는 아버지께서 정말 사랑하신 자에게 계속 말씀을 해주세요. 근데 사랑하지 않는 자에겐 얘기해도 안 할 거거든요. 그리고 사랑으로 안 하고 우월감으로 하거나 영웅주의로 하면 뭐 돼도 문제예요. 돼도 죄예요. 거기 하나님의 영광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음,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시고, 사랑하면 사랑하는 자를 맴돌아요. 그러니까 사랑하게 해달라고 그러시고 하나님 사랑하시고, 임팩트, 도시교회, 하나님의 영향력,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 가서 지켜보세요. 가서 서성거려야 돼요. 이게 맨날 기도한다 그러고 한 번도 안 가. 어떤 사람은 맨날 기도한다 그러고 어, 말로만 기도하고 실제로 도움 안 주는 사람들 많죠. 어, 뭐라고 그러면 도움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면 뭐라고 그래요? 기도할게요. 어. <laughs> 어쩌라고. 자기의 기도로 뭐 세계가 움직이는 것처럼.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세계가 움직이죠. 어. 기도를 무시하는 거냐? 아니에요. 어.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가 필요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할 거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그러면 기도한다 그러면 기도한 사람은 실제로 동참해요. 기도만 하지 않습니다. 자, 자세히 이상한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아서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데, 에, 기도만 한다 그러고 아무것도 안 하면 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건 중언부언이에요. 중언부언. 자, 그러니까 자, 즉시 순종! 가야죠. 가서 지켜보라. 돌아보며 기도하라. 음, 이 다시 이 돌아보며 기도하라. 거룩한 서성거림. 눈을 뜨고 기도하라. 자, 기도한다고 그러고 종교적으로 그냥 감정에 끌, 끌탕만 하지 말고 갈 수 있는 데서 즉시 순종해서 가서요. 보면서 기도하세요. 도와주면서 기도하세요. 같이 거하면서 기도하세요. 네? 그렇게 해요.
뭐 어떤 사람들이 이상하게 얘기하는 그 뭐 땅 밟기라고 그랬고 가서 그냥 막 땅만 밟고 무례하게 하는 그런 엉터리 같은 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진정한 성경 안에 온전한 땅 밟기는요, 내가 가서 밟는 게 아니라 어, 가서 그 영혼들을 돌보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웃 사랑 하는 게 예, 땅 밟기지, 가서 막 어, 무례하게 하고 어, 막 그 가서 내 발로 막 발자국을 낸다고 땅 밟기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저속한 생각이에요. 예, 생각해 보세요. 예, 그게 효과가 있나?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게 효과가 있는 건지, 순종 없는 땅 밟기는 무당 푸닥거리 같은 걸 수 있어요. 조심하실만 합니다. 자, 이 다시 삼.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하신 자들이 분명히 있어요. 누굴 보내시잖아요? 그럼 그곳에 우리가 잘나서 보낸 게 아니라 벌써 기도하는 자가 있는 거예요. 그가 아직 하나님을 모를 수도 있어요. 어떤 이제 무슨 뭐 한 번도 복음이 안 전해진 지역이다 할지라도 하늘을 향하여 그 안타까움과 그 거룩함을 기다리는 어떤 영혼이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아직 몰라도 모를 수도 있어요. 어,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어, 창조하시기를 그 깊숙한 양심 깊숙한 중심 깊숙한 곳에 하나님의 우리가 형상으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온전히 만족시키고 채우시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요. 음, 그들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자를 찾으세요. 찾으세요. 우물가의 여인을 예수님께서 가서 만나신 것처럼 그런 자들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물가의 여인, 그 한 여인 바라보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걸어서 지치도록 가서 그 자를 미리 기다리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말씀 주셨죠? 있어요. 있습니다. 오늘날도 있어요. 이 다시 삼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하신 자들을 찾으라. 같은 영혼을 향해 긍휼을 갖고 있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아직 종교성은 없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상관없어요. 하지만 의로움이 있어요. 의로움. 종교성을 보지 말고 양심을 따라 사는 사람인가를 보는 게 중요해요. 자, 누구 어떤 사람은 너 믿, 믿느냐? 너 믿어? 어, 나 예수님 믿어. 어, 그럼 됐네. 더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믿는다 믿는다 립 서비스를 하는 자 말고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을 찾아야 돼요. 아직 하나님을 몰라도 양심적으로 사는 사람은 생각보다 하나님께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일 수 있어요. 잘 아셔야만 합니다. 자, 그래서 그 같은 영혼을 향해 긍휼을 갖고 있는 자들을 찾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아, 이, 이 사람들이 참 하나님이 필요하다. 그럼 거기 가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을 돌보고 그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기도를 하고 자꾸 서성거리다 보면 그 사람들에게 또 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어요.
아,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겸손하셔야 돼요. 우리가 영웅이 아니에요. 영웅은 없어요. 반드시 먼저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자들이 있을 거예요. 음. 자, 그러나 아무도 안 나온다고, 만약에 안 나온다, 오케이, it's okay. 아무도 안 나온다고 두려워하거나 벌써 지치지 말고 진도 나가세요. 진도 나가자. 저는 그 얘기를 자주 해요. 저에게도. 아, let's proceed. 나아가라, 나아가라. 어? 어, 쉬지 말라. 어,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도를 제하라. 대로를 닦으라. 그렇죠? 이사야서 육십일 장, 육십이 장에서 말씀하신 대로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없는 것 같은데 확 나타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믿고 쫄지 말고 나아가세요. 자, 중요합니다. 자, 이 다시 사, 어, 챕터 이, 사. <laughs> 세 달, 세 달, 즉 한 시즌, 한 철은 할 각오를 하셔야 돼요. 뭐 몇 시간 하고 그냥 어우 오늘 더워서 힘들어 죽겠네. 그리고 아 지쳐서 나 해봤는데 안 되더라. 그건 양아치지. 그게 믿는 사람입니까? 그러면 안 돼요. 예. 적어도 일단 하면 세 달, 예. 날마다 여덟 시간씩 일주일에 뭐 미국식으로 따져서 사십 시간. <laughs> 한국 시간 더 긴가요? 하여튼 어, 그걸 하실 생각, 풀타임으로 사역을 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일주일에 하루가 아니에요. 한 시즌을, 세 달을 그렇게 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하세요. 시절을 쫓아 열매 맺게 하시니. 아멘? 그럼 가장 짧은 철이 삼 개월이잖아요. 삼 개월은 해야지. 날마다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믿으십시오. 음. 안 맺었으면 따지세요. 연락하세요. 연락하세요. 어, 같이 따져봅시다. 진짜로 했나? 저도 당신을 분별하기 바랍니다. 연락해 주세요. 네. 자, 이 다시 오. 하루에 여덟 시간. 아까 세 달은 하지만 이 다시 오. 하루에 여덟 시간, 일주일에 오 일은 거룩한 서성거림을 계속하라. 에이, 힘들어서 못하겠다. 아, 그러면 당신은 아니에요. 뭐 그냥 용사란 얘기도 하지 마시고, 뭐 하나님을 믿는다, 크, 도시교회 뭐 이런, 어, 이런 소리 하지 마셔야 돼요. 어, 깝죽대면 안 돼요. 그냥 사라지는 게 좋습니다. 그냥 하지 마세요. 근데 정말 원하시면 이 정도는 기본이에요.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자, 이 다시 육. 점점 더 구체적으로 서성거림에 거룩한 흐름이 있게 하라. 자, 서성, 처음엔 뭣도 모르고 서성거리죠. 잘 모르니까. 처음 해보니까. 근데 예, 서성거림을 계속 하다 보면 어떤 게 올바른 서성거림인지 하나님이 기도하다 보면, 기도하면서 서성거리다 보면 거룩함이 있게 하세요. 여기서의 거룩한 흐름이란 하나님이 관여하시는 게 점점 보이기 시작을 해요. 내 호, 나가, 내가 혼자가 아니다라는 걸 느끼기 시작합니다. 동행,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신 거를 느껴요. 네, 예민해져야 돼요. 음. 효율적인 거룩한 반응이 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아, 이거, 그래서 막 예민하게 하나님, 하나님, 이거 절절거리는 거 좋아요. 절절거리는 거 아름다운 거예요. 어떡하죠? 하나님 어떻게 좀, 그래서 막 예민하세요. 이렇게 막 살펴보시고. 사랑하면 쉬워요. 사랑 안 하면, 아, 못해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기도하세요. 사랑하지 않아서 힘들지 않도록. <laughs> 그래서 사랑하면은 행복하고 재밌어요. 하나님께서 예민하게 되게 하여 주시고 효율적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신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면 그렇게 훈련이, 그게, 이게 돼야 훈련이 돼요. 그러면은 어떤 게 보이냐면은요, 아, 내가 불필요한 발걸음을 많이 하는 게 있구나. 내가 쓸데없이, 어, 감정으로 웨이스트하는 것도 있고, 어, 쓸데없이 막, 어, 시간을 많이 낭비하는 버릇들이 보일 수 있어요. 너무 말만 많이 하고 행동을 안 한다든지, 어, 감정으로 막 하루 종일 뭐 한 것 같은데 한 건 없고 계속 하루 왼종일 감정에만 휩쓸리는 감정의 쓰나미에 헷갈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집단에 뭔가 되게 많이 한 것 같아. 근데 막상 보면 한 게 하나도 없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니까 전투지에 가봐야 그게 들켜요. 맨날 앉아서 지방에서만 기도하고 그러면 잘 몰라요. 가봐야 알아요. 가봐야. 거기 가봐야, 아, 내가 여태까지 엉터리였구나. 엉터리였으면 이게 들, 들키고요. 아, 이, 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와 보라 하실 때 가봐야 되는 거예요. Follow me, 나를 따르라. 따라야 되는 거예요. 네, 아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 소용이 없는 거죠. 예.